안녕하세요, 준텍입니다. 이번 리뷰는 Razer의 하드 마우스패드 인빅타 쿼츠입니다. 먼저 디자인과 사이즈를 보면요, 인빅타는요 여기 보이는 쿼츠 핑크가 있고요, 블랙이 있고 Mercury White, Gunmetal Gray까지 총 네 개의 색 중에서 선택이 가능해요. 근데 이 네 가지 모두 전체적인 성능이나 재질은 동일합니다. 전체 사이즈는요, 가로가 삼백오십오 밀리미터, 세로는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두께는 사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인빅타는요 두 가지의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베이스 알루미늄과 표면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표면은 이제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표면을 자세히 보시면 한쪽 귀퉁이에 레이저 마크가 새겨져 있습니다. Razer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인빅타의 성능은요, 우선 첫 번째로 양면 표면, 그러니까 스피드 표면과 컨트롤 표면으로 나눠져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린 베이스가요, 알루미늄 재질이에요. 그리고 또 그 베이스의 바닥은 고무 마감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코팅이요, 최근에 또 업그레이드된 반응률 높은 표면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의 특징이 있고요. 제가 직접 써보면서 게임도 돌려보고 테스트해보면서 느꼈던 거는요, 우선 양면 표면은요 손으로 만졌을 때는 확실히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스피드 표면은 되게 미끌미끌하고 컨트롤 표면은 확실히 표면이 거칠어요. 근데 이제 마우스를 넣고 쓰면요, 솔직히 소프트 패드처럼요 브레이킹이나 슬라이딩의 차이가요 거의 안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는 취향 차이로 선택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알루미늄 베이스는요 정말 단단하고 내구성이 좋아서요, 그냥 일반 플라스틱 하드패드보다는 확실히 좀 퀄리티가 좋아 보였고요. 베이스의 고무바닥도 사용하면서 전혀 움직이거나 미끄러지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표면 코팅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는데요. 네, 확실히 제가 삼 년 전에 구입했던 파이어플라이보다요 표면 재질이 더 좋고요, 마우스 감도도 더 좋았습니다. 제가 인빅타를 쓰면서 뭐 단점은 아니지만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 마우스패드 표면이요 베이스랑 분리가 되면서요 탈부착이 가능하면서 오는 이게 표면 자체가요 좀 흔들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손에 땀이 좀 나거나 하게 되면 마우스를 움직일 때 표면도 살짝살짝씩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좀 신경 쓰이는 점이 있었습니다. 인빅타와 또 다른 제품하고 비교를 해서 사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파이어플라이랑 지 사사공하고 같이 비교를 해봤는데요. 먼저 파이어플라이는요 사이즈는요 정말 동일해요. 정말 똑같고요. 표면은요 파이어플라이가 이제 인빅타의 스피드와 컨트롤 표면의 좀 사이 정도의 느낌이었고요. 근데 마우스 감도는요 확실히 인빅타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로지텍의 지 사사공하고 비교를 하면요 사이즈는요 이제 지 사사공이 더 커요.
어, 표면 느낌은요, 인빅타의 컨트롤 표면보다도 지사사공이 더 거칠었고요. 마우스 감도에서는요, 솔직히 두 마우스패드가 차이점이 없었어요. 레이저 인빅타 쿼츠의 총평을 하면요, 이 마우스패드의 가격이 팔만 육천 원이에요. 알루미늄 재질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 저는 그래도 너무 비싸다고 생각이 들고요. 앞에서 제가 리뷰했던 지사사공하고 보면요, 성능 면에서는요 조금 더 좋거나 비슷하다고 느껴졌고요. 근데 재질은요 확실히 인빅타가 좋습니다. 제가 지사사공 리뷰에서도 언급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소프트 패드나 하이브리드 패드를 더 선호해요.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 최고급 소프트 패드 두세 개나 아니면 최고급 하이브리드 패드 하나랑 최고급 소프트 패드 하나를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너무 비싸다고 생각이 들고요. 마우스랑 마우스 패드는 좀 같은 회사 제품을 쓰는 거를 추천을 하기 때문에 레이저 마우스를 사용하시는데 Hardpad를 찾으면요, 레이저에서 나오는 하드패드 중에서는 인빅타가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만 추천을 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준텍의 레이저 인빅타 쿼츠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여기 보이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